매년 한 해가 마칠 때마다 전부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다사다난 다사다난 많이 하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다사다난했고, 특히 작년에는 코로나가 풀리면서 많은 변화가 한 번에 일어나셨죠. 그죠? 실제적으로 변화가 제일 많은 건 내년입니다. 내년. 진년은 원래 변화 무쌍한 해거든요. 왜냐하면 진년, 갑진년이잖아요. 내년에. 진이란 자체가 12지지에서 존재하지 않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물론 다른 동양학에서 우리가 말하는 동양학의 기준은 중국이잖아요. 그죠? 중국에서 성립되는 학문인데, 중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말하는 간지학에서 중동이나 이런 데하고 다르게 중국에서는 이 간지학에 유일하게 존재하지 않는 동물이 하나가 있습니다. 진, 용이라고 하는 거. 용이 실존했냐 안 했냐, 용이 눈에 보이느냐, 보이는 숨어있지 않는 이런 네스의 공룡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천지에 있다는 그런 괴물, 아니 아프리카 어디 밀림에 숨어있다는 그런 괴물, 그런 의미의 공룡을 말하는 게 아니고 순수 dragon이거든요. Dragon은 우리 십장생에도 나오지만 신수죠, 신수. 동쪽에는 용이 있고 서쪽에는 백호가 있고 북쪽에는 현무가 있고 남쪽에 주작이 있고 이래 말할 때 이 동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3차원 세계에 존재하는 그런 우리가 말하는 애니멀들이 아니거든요. 볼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보려고 하면 우리의 눈에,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physical body의 이 시야나 이런 인식으로는 인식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꿈에 보든지 제정신 아닐 때 보든지 그 존재들이 나 자신의 어떤 걸 드러내고 싶을 때, 그러니까 모양을 변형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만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고 그 외에는 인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을 인식하지 못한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신이라고 하는 형태는 우리가 아는 물리적 형태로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리적인 존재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인식할 수 없는데 사람들은 그걸 이제 한 특정 개개인이 인식한 형태를 우리는 인식을, 그거는 기록으로 만들어서 인식하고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사설이었고, 왜 이 말씀을 해드렸냐. 갑진년이라 할 때, 갑진년이 60갑자 중에서도 왜 중요하냐면, 갑은 천간의 시작이잖아요. 그죠? 진이라고 하는 것은 인묘진의 목방의 끝이기도 하고, 진사오, 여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공부하실 때 아니면 간지학을 공부하실 때 진술 충미는 어떤 계절의 끝이기도 하고 어떤 계절의 시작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계절의 끝이고 어떤 계절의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글자를 앞쪽 계절로 이해할 것이냐 뒤쪽 계절로 이해할 것이냐, 아니, 한마디로 소속을 어디에 둘 것이냐 따라 가지고 해석 자체가 완전히 많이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 건물 앞에 새로운 오피스텔이 하나 올라가고 있는데, 저 오피스텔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겪었을 겁니다. 오피스텔 올라가면 창문을 딱 만드니까 원래 없던 빛이 반사되는 거예요, 지금. 저 원래 없었거든요. 저 공간은 그냥 단 4층인가 3층인가 이 건물들로 있어가지고 빛이 안 들어왔는데, 빛을 가리려고 하니까 전체 조명이 어두워지고, 빛을 그냥 가루지 않으니까 제 얼굴만 밝아지고, 조금 양해해 주십시오. 저 빛이 쪽으로 지나갈 때까지는. 아까 이거 창을 내려봤더만은 답이 안 나옵니다. 다시 갑진년 설명해 드리면, 이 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시작이고, 그리고 진, 갑, 진이 돼 있으면 갑진이라고 하는 것은 한 시즌에 있어서 1년의 시즌에서 봄이라는 걸 마무리하고 여름이라는 걸 시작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번 60갑자, 그리고 이번 12지지 안에서 갑월병정 무기경신 임계로 가면서 진사오미 신유술에 지금 이제 포인트가 사오미 여름이죠. 여름으로 가는 시작입니다. 여름 계절. 그러니까 여름 계절에 본인이 합당한 사람들은 여름 계절에 본인의 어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이 운을 잘 쓰겠죠. 그리고 진이라고 하는 거는 진술충미, 이 사토 중에 진은 진술로 서로 충을 하면서 변화를 많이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술의 변화는 수렴성의 변화예요. 변화가 마무리되는 것들, 시작되는 게 아니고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술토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마무리가 되면서 이렇게 다 거의 이제 정지가 되는 거죠. 끝으로 가는 거죠. 술의 변화는 사업성도, 사업도 이렇게 마무리되구나, 장사도 이렇게 마무리되구나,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씩 마무리되는 것이고, 진이라고 하는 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으로 뭔가 시작을 하거나 자신의 운에서 변화 발전이 필요할 때 진이라는 걸 많이 이용하시면 좋아요. 진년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로 편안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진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갑을목을 쓰는 사람들, 그리고 식상의 변화를 쓰는 사람들은 진년이 참 좋아요. 진년 안에 숨어있는 이 글자들이 특히 식상을 쓰는 사람들은 진년 안에 있는 글자들이 재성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좋은데, 다만 이 인수를 조심해야 돼요. 인성, 수기운을 잘못 쓰게 되면 혼탁해지거든요. 되게 진토 안에 있는 수는 혼탁, 진토 축토들은 좀 혼탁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혼탁하다고 하는 것은, 혼탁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하거나 무엇을 할 때 있어 가지고 매끄럽게 진행이 잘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매끄럽게 진행이 되지 않고 편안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 애로사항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명리학에서 우리가 청탁을 말할 때 청은 맑다, 뭐 좋다 개념도 있지만은 보다 그걸 확장하면 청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일을 함에 있어 가지고, 일을 진행함에 있어 가지고, 한마디로 우리가 맑은 그 창문이 맑으면 밖에 잘 보이잖아요. 그와 똑같은 겁니다. 그런 개념으로 창문이 맑기 때문에 바깥에 우리 시야가 또렷하게 보이고 바깥에 있는 물체들이 정확하게 보인다. 뚜렷하게 보인다. 그래서 모든 것이 맑다는 뜻이죠. 맑다, 맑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이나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고, 탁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랍니까? 더럽잖아요. 그럼 잘 안 보이잖아요. 특히 비 오는 날 막 이렇게 돌아갈 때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 주변의 일이나 내 주변에 있던 상황들이 그렇게 편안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걸 뜻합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고저와 청탁을 말하는 겁니다. 고는 뭐냐면 간단하죠. 이제 잘 올라가는 거. 한마디로 상승 곡선을 그리느냐, 저라고 하는 하향 곡선을 그리느냐. 여러분 대부분 우리가 말하는 발전하고 늘어나고 팽창하고 한다는 것이 뭡니까? 그게 상승 곡선을 그린다는 거잖아요. 위로 올라가는 거. 그래서 고청, 맑고 높으면 높이 올라가면 많이 보이고, 높이 올라갈수록 재산이든 뭐든 쌓여가는 거잖아요. 그런 운에 있는 사람들은 진년을 잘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계획을 잘 내고 미리미리 준비하고 하나하나 자신이 했던 것을 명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청이랬잖아요. 명확한 거. 일을 진행함에 있어 가지고 자신의 일들이 매끄럽게 잘 되지 않는 경우가 탁해 있는 경우입니다. 사주궁에서. 탁해 있는 경우는 그 일이 매끄럽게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애매한 형태로 우리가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애매한 형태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탁이라고 하는 것은 청이 좋은데 단점도 하나 있어요. 청이 좋은데 예전 같으면 모르는데 요즘처럼 SNS가 발달하고 모든 것이 공개된 시점에 있어서는 조금의 실수나 조금의 잘못도 이렇게 커져가지고 심소봉대돼 가지고 본인에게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약점으로. 드러내놓고 한다는 건 원래 그렇잖아요. 공인이라고 하는 게 한번 문제가 이렇게 일어나면 다른 사람들보다 문제가 크거든요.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이만하게 되는 거잖아요. 탁이라고 하는 건 잘 안 보입니다. 물고기 잡으러 갈 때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가 별로 없는 이유가 자기들도 알잖아요.
움직이면 바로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저 청탁이 중요한 겁니다. 맞습니다. 뺏기러 들어간 거 맞잖아요. 이 뺏기러 들어간 게 맞다고 하는 것이 우리는 역사에서 항상 나왔습니다. 역사에서 능력을 가진 나라들만 살아남아 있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한번 보세요. 우크라이나는 자생력이 없는 나라고, 자, 서방이 제재를 하니까 러시아가 망할 줄 알았죠. 서방이 제재 딱 끊고, 막 너가 기름 안 사, 너 기름 안 살 거고 우리 경제 제재 할 거야. 루블화 못 쓰게 할 거야. 서양에 외국 금고 있는 돈 다 막아버리니까, 서방에 있는 금고 있는 돈 다 막아버리니까 마치 금방 망할 것처럼 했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중국, 하이 중국. 원래 예전에 키신저가 한 말이 있어요. 절대 중국하고 소련이 친하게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서양에서 이거 미국이 제일 불리하다라고. 그래서 그거 깰라고 키신저가 그 핑퐁 얘기하고 난리를 쳤던 건데, 아차 계산 잘못한 거잖아요. 미국이 소련, 러시아 공격하니까 하이 중국하고 짝짝꿍, 하이 인도 짝짝꿍, 다. 그리고 북한이 지금 계속 포탄 만들어 대주고 있잖아요. 웃기죠? <clears throat> 남한에서 만드는 포탄은 미국 애들이 가져가서, 공식적으로 미국 애들이 가져가서 폴란드에 줬고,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에 빌려줘가지고 러시아로 쏘고 있고, 북한에서 만든 포탄은 비공식적으로 러시아에 가져가서 러시아에서 쏘고 있고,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서는 한쪽에서는 남한에서 만든 포탄, 한쪽에서는 북한에 만든 포탄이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다른 나라에 가서 남북이 대리전하고 있는 거예요. 웃기죠? 사람은 안 보냈지만 무기로 대리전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을 드리는 목적은, 자, 러시아를 공격하면 러시아가 망할 것 같았지만 그 경제가 아니잖아요. 러시아의 원유를 인도가 수입을 합니다. 싼 가격에. 그래야 이 인도에서 수입한 원유가 어디로 간지 압니까? 인도에서는 비공식적으로 사가지고 원유를 가져가 자기들이 재가공해가지고 다른 나라 팔아먹고 있어요, 지금. 인도가 그래서 중간에서 돈 벌고 있는 거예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가스하고 다 팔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뭐 OECD만 보고 있지만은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경제 말고 인도하고 이거 인도, 러시아, 중국이 합쳐가지고 자기들끼리 먹고 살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가 잘 먹고 살고 있어요.
도로 그냥, 도로 러시아에 뺏긴 데가 많죠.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도 뺏겼지만 14만원 내고 뺏기고 났잖아요. 그런 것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다 쫓아내냐? 아니에요. 오리온 이런 거 안 쫓아내요. 팔도가 이런 거 안 쫓아내요. 왜? 그거는 가만히 놔도 상관없는 거거든요. 이런 것처럼 능력을 갖추고 있고 이 세상에서 어떤 주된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나 개인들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진짜 힘든 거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에요. 어제 아니어도 미사일 두드려 맞고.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100년 전만 해도 세계화가 되지 않고 한 나라 한 나라 한 나라 있을 때는 국가 안에서 작은 형태로 문제들이 발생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같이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같이 가니까 코인 같은 거 돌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투자하고 돈하고 아파트든 뭐든 다 같이 들어가잖아요. 전쟁이 서로 싸우니까 전부 다 지금 난리를 다 겪고 있는 거죠. 미국은 지금 바이든이 어떻게든 지금 트럼프가 대선 못 나오게 하려고 뭐 콜로라도주 얼마 전에 메인주에서는 대선 주자 자격이 없다는데 안 돼요. 그 주 몇 개에서 주법을 안 한다고 해서 안 됩니다. 잘못하면 또 국회에서 했잖아요. 옛날에 트럼프가 공격해라 오케이 하니까 바로 국회의사당 들어간 애들이에요. 걔들은. 우리나라 가스통 부대, 태극기 부대보다 더해요. 그건 총 들고 들어갔잖아요. 국회의사당에. 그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것도 다른 나라가 아니에요. 쿠데타가 일어난 다른 나라가 아니고 세계 최강국 천조국은 미국의 국회의사당을 미국 내에 있는 국민들 그리고 어떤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총을 들고 가서 뺏었다가 나왔잖아요. 우리나라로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국회의사당에 뭐 경상도든 전라도 어떤 계통에서 들어가서 점령했다는 거잖아요. 뭐 우리는 총이 없으니까 다른 걸 들고 와서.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이 미국이라니까요. 자, 그럼 이 미국이 망하냐? 절대 안 망하죠. 지금 미국은 다른 걸로 해서 이 세계를 반딱 쪼개가지고 자기들이 먹고 살잖아요. 우리 지금 미국 눈치 보고 있잖아요. 미국 눈치 보다가 우린 중국하고 러시아에서 망하고 있고, 러시아에서 대놓고 이번에 말했죠. 너 그거 계속 그랬지? 각오해라. 그 말이잖아요. 경고행고 우리한테. 너 우리가 뭘 하든 너가 이제 쓴맛 좀 볼 거다. 왜? 이제 하겠다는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고 이제 러시아가 이제 조금 이제 다른 놈들을 이제 손볼 놈들을 손볼 수 있는 정신적인 육체적인 여유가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큰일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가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경제는 기본적으로 무역을 통해서 유지해왔던 나라잖아요. 근데 무역을 통해서 유지해왔던 나라가 무역이나 이런 걸 다 지금 다 잘라먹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와중에 대통령은 뭐 하냐? 아무 생각 없이 제일 편한 놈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언제 터지느냐? 갑진년에 터지고 있는 겁니다. 자, 갑진년 들어가기 전에 러시아에서 경고했죠. 중국은 다른 거로 지금 우리나라를 견제하고 있어요. 그건 다음번에 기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지금 뭐가 안 좋냐면 기본적으로 이런 무역이 안 되고 무역 지금 모든 지표들이 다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내년 갑진년을 맞이하는데 더 내년에 더 활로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무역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던 나라에서 무역 수지나 기타 모든 것들이 경제 지표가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돈이 없잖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주변에 모든 건 다 오르고 나머지는 다 여러분들 수익만 떨어졌잖아요. 자, 이러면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살기 힘드니까 뭔가 새로운 걸 도모를 해보겠죠. 새로운 걸 하기 위해서. 자, 그럼 두 가지가 판치입니다. 이거 하면 잘 된다. 요즘 시대에 이거 하면 잘 된다. 이거 하면 성공한다. 하나가 뜨겠죠. 그런 거를 광고하고 그런 거를 포장하는 사람들이 뜨겠죠. 그죠? 먹고 살기 힘드네. 내가, 이번에 이걸 내 마지막 남은 요 돈을 통해서 뭐라도 해보자. 앞전에 했던 게 뭡니까? 아파트 있잖아요. 아파트 하면 돈이 벌릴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돈이 지금 돈이 안 되잖아요. 왜? 팔지를 못하니까. 제가 어떤 강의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영상에 보면 있습니다. 내가 5억짜리인데 5억짜리 아파트가 갑자기 원래 20억이 됐다 이거예요. 그럼 20억을 팔아야, 20억에 팔아야 내가 10억 이상이 남는 거잖아요. 세금 내고. 지금 뭐 반값이라 하는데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근데 20억에 팔면 이 아파트를 올라갔어요. 20억에 팔았어요. 팔고 세금 내고 남는 게 한 10몇억 남겠지요. 어디 들어갈 겁니까? 내가 아파트 다른데 내가 들어가려면 모든 아파트 다 이 가격이잖아요. 그럼 돈을 벌었습니까? 못 번 거죠. 내게 5억 할 때 그때 팔고 다른 자리에 5억을 샀으면 모르는데 오를 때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럼 다 오른 거죠. 내가 이 아파트를 파는 순간 나는 다 올라간 거죠. 이런 문제 발생 봉착하는 겁니다. 그게 지금 아파트로 시작한 거지만 내년에는 뭐냐면 이 아파트를 내놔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더 이상 대출을 감당 못하는 영끌 세대들. 제가 그래서 이야기했잖아요.
미안하지만 누군가 자살도 많이 할 거고 자살 많이 해야 된다는 건 이상하지만 하여튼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왜? 정말로 못 견디거든요. 자, 그때 저는 사주를 보니까 두 부류를 만나잖아요. 제가 조금 어떤 돈을 벌 부자 되는 사주를 가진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조금 기다리세요. 내년 3월부터 시작될 거고 내년 한 가을쯤 되면 주워 갈 거 많습니다. 현금만 가만 들고 계세요. 망하는 거 그때 가져오면 됩니다. 잔혹하지요. 망하는 거 보이니까 그때 그 가져오라고. 근데 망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거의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지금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무조건 팔아라고. 안 그러면 당신 대책 없다고. 자, 이미 여기서 보이는 거예요. 저는 상담을 하면서도 부자가 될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면 당신이 돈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를 알려줘요. 망하는 사람한테는 당신이 지금 언제 빠져나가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근데 이 사람들 못 빠져나와요. 네, 맞습니다. 대출이 거꾸로 돌아가 회수되는 시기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PF 같은 것 때문에 그래서 다 터뜨린 이유가 그겁니다. 더 이상 감당이 안 되거든요. 은행 입장에서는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들이 돈을 벌어서 은행에 수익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버는 돈이 없으니까 예금을 안 하잖아요. 예금 적금을 안 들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투자를 생각하고 돈을 벌어들여야 되는데 투자를 해서 벌어들이는 그거는 기본적으로 대출했던 거 이런 거 받아들이는 거 이자 받는 거잖아요. 그거 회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끌 아파트들이 그거를 싸게 내야 되는 거예요. 왜? 이자율이 자꾸 올라가니까. 이거 경제 좀 아시는 분들은 금방 아실 건데. 그래서 잘 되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도 그래요. 잘 되고, 아, 당신은 기회가 왔다. 이번에 기회가 왔다. 이번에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라. 안 되는 사람은 참으라 그래요. 빨리 팔아라 그래요. 왜? 망할 거 아니거든요. 자, 보십시오. 제가 양쪽에 하는 말이 다르죠. 이 사람들은 근데 분명히 또 뺏겨요. 왜? 절대 팔 수가 없잖아요. 팔고 뭐 나올 수가 없어요. 아무도 안 사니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다른, 그래서 장사를 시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뒤늦게 출발하는 사람들은 제가 그런 쪽으로 요식업의 컨설팅 많이 하는데, 뒤늦게 출발하는 사람들은 항상 망해요. 왜냐하면 따라가지를 못해요. 투자, 이거 다 투자거든요. 투자를 해서 성공하는 건데, 그 부분은 뭐, 요 챕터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망할 사람들은 아주 많습니다. 명리부로는 마찬가지예요. 사주 상담하러 오면 어제 아래처럼 그런 한 명, 그 사람은 돈 많이 벌릴 사람이에요. 지금 갖고 온 보다 한 30억, 40억, 30억 이상을 짧은 기간에 더 버릴 사람이에요.
그래서 난 그 사람하고 돈을 30억을 더 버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고요. 그대로 본인은 뭐 할 거고 하면 그래 버리겠죠. 그죠? 안 해도 뭐 10억 이상은 더 버릴 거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10억 이상 버리려고 하면 미안한 표현이지만 그런 비슷한 가게를 하는 누군가가 또 시작을 할 겁니다. 이 사람이 망해야 이 사람이 성공하는 거잖아요. 이게 세상이란 말입니다. 누군가는 시도를 해서 망하고 그거를 누군가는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엄연하게 나뉩니다. 이거를 사람들은 모르는 거죠. 나도 성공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뛰어드는데 알고 보면 자기는 성공을 이쪽이 아니고 이쪽에 했던 거죠. 뛰어들고 주고 나오고 뛰어들고 주고 나오고, 그러니까 부가 자꾸 늘어나잖아요. 기업이 자꾸 커지고 커지고 하는 이유가 망한 거 가져가고 망한 거 가져가고 하는 거죠. 부동산 운 좋은 사람들은 제가 코로나 때부터 그랬지만 무조건 갑진년까지 기다리랬습니다. 갑진년 되면 망할 사람 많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자살하는 사람이 자살하는 사람들이 생길 거라고. 미안하지만 자살을 하고 망해야 이 사람들이 부자가 되잖아요. 부자가 돼서는 부자가 된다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렇게 망해버린 거라야 싸게 사서 나중에 이걸 갖고 부자가 되는 겁니다. 왜냐고요? 어차피 뒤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제 더 나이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부모의 돈을 받지 않으면 이제 월세 수익이나 이런 거로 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집장만을 하려고 하더라도. 자, 그때 자, 만약에 내가 갑진년, 을사년 통해가지고 특히 진사로 가면 정신없이 나올 건데, 내가 딱 집을 챙겨가지고 한 10개씩 갖고 있어요. 그 병, 오, 오, 미, 그러니까 다 신유 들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또 다른 밑에 세대들이 이제 자기도 결혼도 하고 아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집을 사러 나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때 파는 거죠. 세를 주든 뭐든 이제는. 근데 나는 안 망해요. 갖고 있다가. 하지만 이 사람들, 망한 사람들의 자리에 누군가 또 채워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자본주의입니다. 계속적으로 채워줄 사람이 항상 공급되고 있잖아요. 그 수가 이제 좀 줄어드는 거죠. 갈수록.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현금 자산을 다르게 돌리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더 부자가 되게 어떻게 현금 자산을 다르게 돌리냐? 그럼 그 사람에 맞게끔 저는 상담을 해주는 거죠. 방법 알려주는 겁니다. 돈을 버릴 수 있는, 뭐 돈을 많이 버릴 수 있는 컨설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망하는 사람들은 아이고 좀 상처를 덜 입는 뭐 이 컨설팅이라도 카운슬링 해주는 거죠. 위로해줘야 되니까. 저는 두 사람은 다 양쪽을 다 보고 있거든. 다 만나고 있으니까. 달라요. 돈을 버릴 사람도 뭐 저는 독하게 악독하게 해라. 기다려라. 더 기다리라. 이 사람 완전 망할 때까지 기다리라. 조금 더 기다리면 10팀이도 망한다 하면 10개 죽으면 된다. 그럼 당신 부자가 됩니다.
근데 이 사람 보고는 이 10팀 해당하는 사람도 빨리 파세요, 빨리 파세요. 안 팔잖아요. 하면 당신은 망할 겁니다라고 공언하는 거죠. 언제 망할 겁니다. 언제 망할 겁니다. 언제 틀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누가 다 가져가는 거야? 이거 다 가져갑니다. 저는 이 양쪽을 다 보고 있어요. 빠져나올 수 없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지금 뭐 어쨌든 공식적으로 본 게 한 20년 되니까 내 주변에서 많이 보잖아요. 실제로 내 주변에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진짜 내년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신의 운을 잘, 자신의 지금 돈을 벌 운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돈을 벌 수 있는 컨설팅이나 뭐 계획을 하시고, 그리고 돈을 잃는 사람은 덜 잃고 빨리 데미지 없게 잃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